안녕하세요. 한국교통대학교 방송국 케이티비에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학교 학우분들께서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모아카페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모아카페는 의왕시에 있는 부곡동 청소년 문화의 집에서 운영하고 있는 청소년 전용 공간입니다. 모아카페는 만 구 세에서 이십사 세의 청소년들이 개인 프로젝트, 팀 프로젝트, 여가활동, 휴식 등을 위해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카페테리아, 다락방, 멀티룸, 네컷사진, 피씨존 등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모아카페는 월요일을 제외한 평일에는 십삼 시에서 이십일 시, 주말은 열 시에서 열여덟 시까지 운영합니다. 모아카페에서는 대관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문화의 집 홈페이지 또는 유선 연락, 방문을 통해 선착순 예약제로 대관 이용이 가능합니다. 대관은 홈페이지 예약이 우선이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관 가능 시간은 월요일을 제외한 평일은 열 시에서 열세 시이며 최소 한 시간에서 최대 세 시간까지 대관 가능합니다. 대관 시 노트북 대여가 가능하며 노쇼 이 회 이상 시 대관이 제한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대관 시 팀당 네 명 이내, 최대 세 팀까지 예약 가능하며 음식물 섭취가 제한됩니다. 이 사항은 코로나십구 안전사항과 관련하여 상시 변경되니 이에 대한 조치사항과 그 외의 자세한 사항은 부곡동 청소년 문화의 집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모아카페 담당자님의 인터뷰입니다.
부곡동 청소년 문화의 집은 어떤 일을 하는 곳인가요?
아, 부곡동 청소년 문화의 집은 이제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다양한 체험 활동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어, 뭐 친구들을 위한 뭐 역량 강화 교육이나 또 친구들이 또 자연 체험 활동, 각종 문화예술 활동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공간 대여를 해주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어, 지금 저희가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공간 대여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먼저 이 근처에 대학생들이 자유롭게 이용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좀 부족하다고 판단이 되었고, 그리고 또 이렇게 모여서 팀플을 하거나 좀 이렇게 공간을 제대로 활용할 수 있는 카페나 그런 곳이 잘 없다고 판단이 되어서 어, 일단 먼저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또 이제 대학생들, 대학생들도 기본법상 청소년으로 포함되기 때문에 이 문화의 집이 어떻게 좀 다양한 연령층의 청소년들을 포용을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하면서 이제 공간 대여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 공간 이용과 관련해서 혹시 주의사항이 있을까요?
어, 공간 대여 같은 경우는 지금 평일 열 시부터 한 시까지 운영이 되고 있고요. 자유롭게 이용을 하시면 되는데 이용을 하실 때 이제 사용하신 공간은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학교 학생들에게 전달하실 말씀이 있으신가요?
어, 저 이제 한국교통대학교에서 멀지 않은 곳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 지금 어, 많은 분들께서 잘 아직도 모르고 계세요. 공간, 이런 공간이 있다라는 것을. 그래서 많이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공간 대여도 편하게 와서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학교에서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으며 학우분들께서 다양한 시설을 유용하게 이용하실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KTBS 김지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